다시 한번 울어볼까? 그래서 다시 울었어요. 근데 눈물이 또 나더라고요. 감정이 그게 남아서.
어.
그리고서 아, 이게 연기구나. <laughs> 어, 진짜 이건 사실이에요. 예.
아, 그
어, 다섯 살
어, 다섯 살
다섯 살 때.
네.
때요?
때.
아니, 사실 활동을 안 했잖아요.
그때는 그렇죠. 그때는 그냥 동네에서만 활동을 했고 친구들하고.
거, 거, 예, 거장 예술가의 삶이에요. 세 살 때 죽음과 삶에 대해 고민하고 다섯 살 때 우는 연기를 완성했으며.
네. 네. 그러니까 참 잘 껴맞춘다라는 생각을 저도 얘기를 하면서.
거기다 리액션은 또 얼마나 좋아요.
아니, 약간 좀.
그러니까요.
그죠?
눈은 왜 그러고 있는 거예요, 지금?
왜 눈을 모, 모아놓고 계세요?
연기하는 거죠, 뭐.
이때도 뭔가를 연습을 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원래 한쪽 사파라기가 되게 어려운 건데요.
네. 네.
이게 네, 네.
양쪽을 다 모았다는 게.
장난치는 걸 너무 좋아해서요.
네.
그때가 중학교 졸업
이야.
아, 아버님이시고 또.
때, 예, 고등, 네.
<laughs> 저 깜짝 놀랐어요.
아, 저도 선생, 저도 갑자기 선생님이신가 했는데 어디서 많이 본 선생님이시다 했는데
네, 아드님이시고.
그런 또 인연이 있으시구나.
아, 그렇구나.
이야, 맞아요, 맞아요.
그 공부는 잘하셨어요?
그랬던 것 같아요. 뭐 중일 때 반에서 한 삼, 사십 등 정도 언저리를 돌아다녔다면 어, 중이부터 고등학교 졸업할 때까지는 항상 십 등 안에 들었던 것 같아요.
오, 잘하시네요.
어, 잘하셨네요.
예.
그 중이 때 담임 선생님이 좀 저에게 승부욕을 자극을 시키셨어요.
어, 어떻게?
어떻게요?
아버지 얘기를 끌어들여서
음.
아,
어, 아버지가 유명한 사람인데 어떻게 너는 그렇게 공부를 못하고 이렇게
네.
어머, 어머.
오.
커서 뭐가 되려고 그러냐. 좀 그 말이 굉장히 좀 자존심이 상하고 저에게 아 그래 공부를 좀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아주 훅 들어왔죠, 저한테.
어. 음.
그래도 뭐 이게 기본이 있어야 공부하는 거 아닙니까?
네.
갑자기 놀다가 확 공부해도 안 될 텐데.
그래서 암기 과목부터 시작을 했죠. 일단 주구장창 외우면 될 수 있는
맞아요. 예.
아.
거를 이제 손을 대기 시작했던 거죠.
네네.
아하.
네, 그러면서 근데 정말 죽어도 죽어도 안 되는 과목은 있었어요.
음.
어떤 과목이?
어.
그 수학과.
수학이라든지.
네, 이거는 제가 태생적으로 이해가 안 되는 분야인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바로 무릎을 꿇, 꿇어버리는 그런 과목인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네. 더 이상 나와는 우, 우정 다짐이 불가능한.
절대 소통할 수 없는, 네, 정복할 수 없는, 네, 버리는 카드죠.
네네네. 네.
그래서 수학에 대해서 좀 너무 정복하고 싶은 거예요.
네. 오, 또, 예.
네, 물러설 수가 없다.
예.
이걸 외워서라도.
그게 정복이 안 되는데.
예. 그래서,
그래서 이제 특단의 조치를 취했죠.
아.
어머니께,
예.
어머니 쪽집게 과외 선생님을 한번 만나게 해주십시오.
예.
제가 한번 정복해보고 싶습니다. 그래서 유명 모모 학원에서 아주 인기 강사로 계시던 선생님을 초빙을 해서
네네.
아.
집에서 그때부터 수학의 어떤 그런 것들을 이제 짚어나가기 시작했던 거죠.
이야.
음.
네.
아.
뭐 성적이 쑥쑥 올라가더라고요. 처음으로 구십 점을 돌파했던 게 선생님을 만나고 나서 한 달 뒤였어요. 기적이었죠. 세상의 모든 걸 다 가진 것처럼.
어, 예.
네.
야.
나 정말 느낌 있다.
느낌, 느낌.
제가 주로 초등학교 때부터 운동과 어떤 그런 거를 좋아하다가 이제 공부까지 학생으로서 겸비를 하게 되니까 이 동네에서 걸어다니는 어떤 이런 느낌들이 틀려지는 거죠.
예. 우와. 딱
그 수학, 수학
네.
이제 수학을 하게 되니까
하나 때문에
네.
이때까지 이렇게 걸어 다닐 때 뭔가 캥기는 건 수학 하나밖에 없었는데 <laughs> 네.
그렇죠. 쟤는 수학을 못하는 애야 이러면서 손가락질을 받았다면 그것까지 정복을 했어라는 어떤 그런 느낌들.
아하, 느낌이 있네요. 그 느낌이란 걸 굉장히 중시하시는군요.
제일 중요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또 이게 고액 과외다 보니까 이게 집에서 오래 할 수 없더라고요.
오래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한 학기 만에 이제 결별을 선언하고
네네.
네.
이제 조금 더 이제 저렴한 선생님을 만났는데, 네.
저렴한 선생님.
근데 그렇다면 연극영화과에 그 진학을 하게 된 그 이유는 뭡니까?
네. 원래는 그냥 일반 학과를 들어가고 싶었었어요. 근데 이유는 고등학교 때까지 집에서 투자해주고 제가 공부한 게 너무 아까워서 어, 일반 학과를 들어가서 그 다음에 탤런트 시험을 봐야겠다, 공채 시험을 봐야겠다. 그래서 그래 쟤는 좀 공부를 좀 열심히 했고, 어, 그래, 어, 공채 시험까지 봤네. 뭐 이런, 뭐 요런, 요런 루트를 좀 생각을 했던 것 같아.
느낌 있게.
뭔가 그런 거 있잖아요. 좀 엘리트 배우 같은 느낌 있잖아요.
네. 예, 아, 느낌, 느낌.
쉽게 말씀드려서.
약간 그러니까.
예.
네, 네, 네. 네, 그래서 느낌, 느낌.
그러니까 뭔가 정말 느낌 있다. 제가 요즘 얘기로 따지면 정말 스펙이 있는 배우다.
예.
뭐.